일 라운드 팔 순위를 갖고 있는 엘지 트윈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차명석 단장이 참 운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양우진을 반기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양우진을 일 라운드에 꼽았다. 행운이죠.
네.
네.
그러니까 양우진 선수는 올해 박준현 선수가 미국에 갔으면 키움 히어로즈가 일 번으로 찍을 선수입니다.
네. 음.
아, 일 라운드 일 번 선수를 얻었다는 점에서 어, 엘지로서는 차명석 단장이 행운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예, 양우진 선수는 이미 뭐 많은 보도를 통해서 또 그렇고 저희 뭐 이 크보 오픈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고 경기항공고 어, 에이스로서 어, 지난해 이미 뭐 백오십이 킬로미터, 올해 백오십삼 킬로미터, 예, 투구 이 스타일상 백오십 후반을 던질 수 있는, 예, 어쩌면 예, 올해 십 분에 찍은 김영우 선수처럼 내년에 대박을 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아, 김영우.
아, 그, 이 구속도 충분히 백오십 후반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성장할 거고, 아니, 다만 이제 피로골절 문제 때문에 앞팀들이 다 패스를 한 상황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일 라운드 일 번 선수를 찍었을 때 만약에 내년에 피로골절 문제 때문에 던지지 못하고 이게 장기화됐을 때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된다.
음. 아하. 오. 그렇군요. 아하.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오프스를 각오를 찌-, 하고 찍을래 했을 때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하고, 어, 할 수 있는 이 스카우트 팀장과 단장 있을까요?
오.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요.
쉽지 않죠.
예.
그렇지만 엘지는 지금 이미 이 투수, 야수 depth가 굉장히 좋고 당장 일 년, 이 년 못 쓰더라도 미래에 손주영 선수처럼 터지면 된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기다릴 수 있다. 이 팀이 바로 엘지 트윈스고, 엘지는 어, 이제 단장도 그렇고 스카우트 팀장도 그렇고, 어, 구단에서 전적으로 신뢰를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왜 이 선수 뽑아서 다른 팀에 저 선수 지금 벌써 일 군에서 뛰고 있는데 이렇게 하지 않을 분위기가 된 거죠.
음. 그렇죠. 네.
그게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 계속 포스트시즌 나가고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스카우트도 지금 잘 해왔잖아요.
그럼요.
지난해 선택을 했던 김영우 선수도 터졌죠.
네. 하고 있죠. 일군에서.
그러니까 올해 선택을 이제 백성진 엘지 스카우트 팀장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네요.
그리고 설사 아니라도 어, 하다못해 나중에 수술을 해서 일, 이 년 기다려도 괜찮다고 할 수 있는 팀이 엘지고, 그래서 엘지가 어제 스카우트를 유심히 보시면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성진 팀장이 마이크를 안 잡아요.
네. 그렇죠. 음. 네.
정성주, 정성주 스카우트가 두 분은 이제 동기긴 한데 마이크를 잡잖아요.
아, 그러네요. 맞아요. 더, 계속 정성주. 예, 예. 어, 그러네. 그러네요.
그게 작년에 김영우 선수 지명할 때하고 똑같거든.
아, 똑같은 루틴으로 갔군요.
네. 차명석 단장 한마디 하고 백성진 팀장 거기서 전체 조율을 하는 거죠.
예, 예.
어, 그, 이, 여기 빠져나갔으니까 다음은 우리 누구 누구.
아하. 예, 예.
마이크 잡고 말하고 이거 하기가 사실 바쁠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근데 백성진 팀장 그게 모든 집중을 하고 있고 정성주 팀장이 마이크를 잡아서 작년에 좋은 성과를 거뒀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그런 징크스를 가지고 <laughs> 가는 거죠.
어, 어, 아하. 그 징크스 그대로. 예. 아하.
에, 그 정도로 예, 예, 분업화해서 엘지는 지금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사실 이제 뭐 양우진 선수 얘기는 저희가 많이 했으니까 그 외에 나머지 선수 중에 좀 눈여겨봐야 되는 선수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어, 일단 이 번 박준성 선수를 좀 체크해놓고 이야기를 할게요.
음. 네.
삼 번에 우명 선, 우명현 선수, 예, 부산고의 우명현 선수, 이 선수가 누구야?
음. 음.
라고 하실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청소년 대표도 아니고 올해 기록 보면 없어요, 거의.
음. 오.
초반에 몇 경기 던지고.
네.
근데 이 선수 역시 피로골절입니다.
아.
예, 이 학년 때 피로골절이 와서, 어, 중단을 했다가 올 초에 이제 삼 학년 중요한 시기가 되니까 초반에 나와서 일 이닝씩 던지고 막 이랬었는데 피로골절이 또 재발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음.
그래서 이 피로골절이라는 게 재발하려면 계속 또 재발을 하는 부분이라 이게 걱정인데, 그럼 왜 이 선수를 지명을 했느냐?
그렇죠. 음.
이 선수는 올해 빅쓰리라고 했잖아요.
네.
김성준, 문서준, 박준현.
음. 음.
이 선수 다음이 누구냐 했을 때 우명현 선수가 가장 먼저 거론이 됐어요.
오, 그렇군요.
저도 이 스카우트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도 하고 했었잖아요.
네.
이 학년 초반에 이 학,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갈 때 이미 이 선수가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던지던 투수고, 몸매라든지 키라든지 공을 때리는 모습이라든지 이걸 봤을 때 이 선수는 예, 어떻게 보면 이 빅쓰리를 제치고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투수로 꼽혔거든요.
음. 네네. 음. 오.
그런데 피로골절 때문에 올해 또 못한 그런 상황이라 다른 팀에서 또 찍지 않는데, 어, 혹시나 뺏길까 봐서 엘지는 기다려도 좋다라는 기조로 해서 양우진, 우명현 두 피로골절 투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음. 아하. 음. 허허. 네.
이게 가장 눈에 띄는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확실히 좀 여유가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엘지는.
그렇죠. 어, 터지기만 하면 대박이니까 일 라운드 거의 뭐 일, 이 순위를 다툴 수 있는 그런 투수들을 지금 이제, 예, 두 명을 찍었다고 보고, 박준성 이 번으로 찍은 선수는, 어, 청소년 대표고 왼손 투수의 아, 백사십오 킬로미터.
음. 네. 음. 그렇죠. 음. 네. 음.
아, 또 힘도 좋습니다.
네.
체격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고, 제물포고의 권우준 투수, 어, 키가 상당히 크고 아직은 조금 약간 말랐습니다.
음. 네. 음.
그렇지만 공을 때리는 게 워낙 좋고, 지난해 케이비오 넥스, 넥스트 레벨에 가서 포수와 충돌을 하면서 쇄골 부상을 당했어요.
네. 어.
그래서 올해 퍼포먼스를 확실하게, 에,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이 선수가, 아, 상당히 좋은 우완 투수로서 기대를 또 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이후에 이제 부산고의 강민기 포수는 이 방망이가 좋은 포수로서 올해 이제 수비가 좋아지고 하면서 청소년 대표까지 갔고요.
어, 네. 음. 네.
뭐 신안산대의 이 주정환 선수는 덕수고 시절 그 이 학년 때 봉황대기 엠브이피를 받았던 선수입니다.
음. 네.
에, 그래서 이제 이 공수에 또, 어, 재능이 있는 선수고, 어, 그 이후 보면 이 선수들도 굉장히 또, 어, 미래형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 부산과학기술대 박현우 외야수라든지 대구고 내야수 이지백 선수, 어, 이찬주에서 이름을 이지백 선수로 이제, 에, 이제 이렇게 바꾼 선수인데, 어, 굉장히 뭐 공수에서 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네네. 음.
그리고 배재고 투수 윤형빈, 휘문고 투수 박성진. 근데 휘문고 투수 박성진에 대해서는 좀 아실 거예요. 어, 팬들도 이번 대통령배에서 휘문고를 이 준결승에서 이 투혼의 백오 구를 던지면서 팀을 이제 결승 무대로 이끌었는데, 키가 굉장히 크고 백구십 이상으로 되면서 백구십삼 센티미터 그러면서 구속이 나오지 않았는데 구속이 그래도 좀 증가를 하면서 백사십 이제 초반이 올라오니까 어, 이 선수도 상당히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음. 오. 네. 음. 아하. 네. 음. 엘지의 이번 신인 드래프트는 어느 정도로 평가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 아니면 도입니다.
음.
이 양우진하고 우명인 터진다면 저는 이번 전체 신인 드래프트에서 최고라고 봅니다.
네. 어. 아하.
그래서 어, 최고의 대박을 칠 수 있는 카드를 가져갔다.
음.
근데 저 이 재능을 놓고 보면 이 두 선수는 피로골절 문제에서 해방이 된다면 저는 엘지가 A 플러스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음. 아. 네.
다만 리스크가 크죠.
음.
만약에 여기서 이 두 선수가 피로골절 문제 때문에 계속 발목이 잡힌다면 어, 결국 한, 예, 나머지 선수들 놓고 보면 어, B 정도로 받을 수밖에 없는, 이 A 플러스와 B를 갈 수 있는, 예, <laughs> 그런 지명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음. 음. 네. 대박 아니면 쪽박. <laughs> 그렇군요.
네. 네. 뎁스가 되니까 뭐 이런 지명을 받았겠죠.
네.
네.
여유 있습니다.
네.
네.